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영붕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 Please the Touch the Artwork 투라는 데모 게임인데, 이제 미술관에서 이제 그 퍼즐 형식으로 하는 그런 게임인가 봐요. 뭐 서론 길 거 없죠? 바로 가자. 갤러리인가? 프롤로그, 도시. 프롤로그 한번 해봐야죠. 어떤 느낌의 게임이냐 이건? 응? 안녕? 뼈다귀네요. 어? 아, 꾹 눌러야 돼? 클릭. 네, 꾹 누르고요. <laughs> 뭐야? 뭐야? 네? 랄랄랄랄. 아, 두 개 더 찾아야 되는데? 어디 있어? 이쪽에 있나? 아, 하나 더 있네. 여기 있네. 어, 다 했어. 아, 물을 퍼야 돼? 자, 이렇게 쭉 가고. 어? 근데 뭐야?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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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것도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급으로. 막대를 가져와. 하나. 설마. 어? 여기 들어가서 막대. 병 가져와. 하나. 아, 얘네들 진짜 바라는 거 많네 정말. 기다려. 갖고 올 테니까 기다려. 뒤에 분명히 어, 이거 여기. 아, 숨은 그림 찾기네 이게 보니까. 자, 기다려봐. 갔다 올 테니까 딱 기다리고 있어. 이런데 분명히 또 있었을 거야. 그지? 기다려봐. 이쪽 못 가? 여기가 아니었, 아니었는갑네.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냐? 다음, 야, 술 다 가져왔지? 어? 어? 뭐야? 어? 요거, 그렇지. 요거 하나. 이거, 이거, 저거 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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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가 안 돼? 둘, 넷, 여섯, 됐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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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 씨. 잠깐만. 요렇게, 요렇게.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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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는 아니지? 어, 아닐 걸 알았어. 어. 자, 첫 번째 여기를 다듬어 준다. 여기를 가준다. 여기를 가준다. 여기를 가주고, 여기를 가주고, 여기를 가주고, 여기. 그렇지. 됐어. 넘어갈 수 있겠지 이제? 어, 하나. 더 필요한데? 더 있나? 반대쪽으로 더 가면 더 있나? 저쪽으로 더 못 가는 분위기고. 숨은 그림 찾기 같은데 뭐 다 안 보이는데? 어, 이쪽으로 뭔가 가면 또 뭐가 있을라나? 어, 있네, 있네. 아, 이쪽으로. 그 다음에 아, 여기 있네. 하나. 그 다음 그 다음에 없는데? <laughs> 두 개 어디서 찾냐? 아, 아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나머지 막, 나머지 하나. 여기 있다. 아, 아니, 아니야? 그 다음에는 요거 아닌가요? 요거, 요거 아니에요? 아, 이거야? 아, 놔. 바뀌었어. 자, 다 찾아왔어. 에? 아니, 여기서 틀린 그림 찾기를 하라고? 기다려봐. 아니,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틀린 그림 찾기를 해? 이게 프롤로그 맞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하나랑, 어, 이거 하나랑. 분명히 다른 게 있을 텐데. 아, 여기, 여기. 어, 아, 아니구나. 이거 아니네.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하나랑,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어... 좀 뭔가 작은 게 있거나 아니면 색깔이 다르거나 사람이 없거나 둘 중 하나일 텐데. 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지금 양말이 두 개 있네. 그리고 개빡쳐 보이는 얼굴 맞고요. 아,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마지막 하나가 분명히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숫자 맞네. 육십구, 육십팔. 음. 어? 나가기. 아. 다음 도시야. 프롤로그 끝냈으니까. 어? 뭐야? 저기요? 아. 뭘 구해다 드릴까요? 고양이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기다려봐요. 아니, 누구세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뭐 하고 가시는 겁니까, 이게? 자, 고양이. 자, 연결을 해줍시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아, 넷, 다섯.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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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 안 되겠죠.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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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됐어. 하나, 아이씨, 요렇게 시작해서 요렇게 시작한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오케이. 자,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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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어. 자, 고양이 찾아봅시다. 하나, 고양이, 고양이, 둘, 고양이, 고양이, 다음 어디 있을까요? 고양이 여기 또 있네요. 하나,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아래로 또 내려가면 또 고양이 있을까요? 여섯 마리. 없는데. 어, 죄송합니다. 아, 일곱 마리. 한 마, 이제 다섯 마리 남았네. 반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반대쪽으로 가서, 어? 여기 있다. 그렇지. 이쪽에도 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것은 그냥 오산이었고요. 이 근처에 또 고양이가 없고요. 아까 내가 고양이 한 마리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이쪽 근처에 없었나? 아니, 여기서 본 건가? 고양이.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고양이 한 마리. 아, 고양이 두 마리 여기 있네. 나머지 두 마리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바깥에서 찾을 수 있겠지? 아, 여기 있네, 한 마리. 어. 이제 마지막 한 마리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이쯤에도 없고요. 지금 여기 근처에 한 마리 있다라는 것 같은데 어디 있냐? 침대? 문? 창문? 일단 스르륵 해가지고 스르륵 해서 넘어가 봅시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보호색이 있었네. 자, 어? 어, 이렇게 뭘 드시고 계시네요? 어? 아, thank you so much for playing this demo. 아, 이렇게 끝난 것 같습니다, 데모가. 어, 근데 이런, 이런 퍼즐 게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좀 클래식도 들으면서, 예, <laughs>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다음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영붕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 Follow the Meaning이라는 어, 데모 게임인데요. 음, 저희가 형사가 돼가지고 마을에 좀 문제를 좀 해결해주는 그런 게임이랍니다. 서론 길었다. 바로 가자. 높은 곳은 무섭지만 무슨 게임이죠? 알아야 할 것들. 좌측 버튼 어, 좌클릭하면 상호작용 맵 이동, Alt 힌, 힌트 on off, 화면 아이, 화면은 여기 이렇게 아이템, 수집품. 오케이. 형사님, 병원에서 흉측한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정신병에 걸린 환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더, 저희가 도와야 해요. 병원에서 한번 봬요. 오케이. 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끌고 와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이렇게 배를 타고, <laughs> 조각배를 타고 간다고? 노지를 해가지고? 레전드인데? 다 됐어. 그 다음에 이 사람한테 한번 물어볼까? 지역신문, 담이 사회를 갈라버렸다. 병원장의 요구에 지어진 큰 담장을 비판하는 주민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다. 클럽 한번 가볼까요? 클럽 티켓이 있어야 되는군요. 어, 혹시 담의 양쪽에는 정신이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전부 병원에서 치료받아야 해요. 근데 그들은 환상을 끝까지 믿고 있죠. 음, 지렁이 달라고? 잠깐만. 뼈. 일단 다른 데도 한번 가봅시다. 개가 있네? 개한테 뼈다귀를 주면 여기를 들어갈 수 있을 테고. 어? 요거를? 어? 이거 또 뭘 맞추는, 어? 이거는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반대구나. 여기 요렇게 해주고 요렇게 해주면 맞잖아. 정확하잖아. 맞잖아. 달라? 똑같은데? 아, 여기를 맞춰줘야 돼? 됐는데? 어, 됐다. 창조자는 실제로 존재합니다. 저는 제 믿음을 설교했을 뿐인데 이제 저는 의사들에게 숨어야 해요. 하지만 제 믿음에 따르면 이건 전부 짜고 치는 거예요. 그럼 도끼 좀 가져, 가져갈게요. 자, 이 도끼를 가져가서 뭔가 여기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도끼를 갖고 어디를 가야 돼? 뭐 클릭할 수 있는 것이 더 있나요? 아, 징검다리 만, 아, 저 다리 만들기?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사람한테 말 걸어보고. 어떤 이들은 창조자를 믿지 않아요. 근데 만약 진짜면요? 안녕? 의사가 우편함에 뭘 넣는 걸 봤어요. 저희 모두를 여기서 자유롭게 해줄 이동 방법을 계획하고 있어요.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당신이 필요해요. 저는 병원에서 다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음, 제 친구들이 들어오는 길에 도와줄 거예요. 이건 또 뭐야? 스패너 있어야 되고.
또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갈 수 있지? 여기? 아이디 키가 있어야 되고. 경고, 새눈박이는 저녁 동, 저녁에 동네에 출몰을, 출몰을 할 수 있습니다. 뭘, 뭐야? 저희의 안전을 위해 담을 지었다고 하지만 사실은 저희를 더 옥죄려고 하는 거예요. 음, 어, 쓰레기장이다. 쓰레기통에 뭐 있나? 아, 클럽 티켓. 오, 좋아, 좋아, 좋아. 클럽 티켓, 클럽 티켓. 이쪽. 자, 클럽 들어가서 안녕? 모자를 빼고, 빼고 오라고요? 에? 모자를 어떻게 빼는데요? 음, 됐지? 아, 이런 식으로. 이것 봐라, 배짱이 있네. 맥주를 좀 마시긴 했지만 아직 똑똑히 보여. 내 눈에서 그 더러운 손 떼지 않으면 이 잔으로 부셔버릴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알았어. 어? 됐다. <laughs> 뭐야. 자, 동전 넣고 화장실 가서 어, 드라이버. 드라이버는 발견하고 화장실에서 물을 뭐 없고요. 응? 설마 이걸로 돌려서? 는 아니었고요. 어? 이건 뭔가요? 아, 오케이, 밸브. 밸브. 왜, 씨. 어우, 씨. 더러, 씨. 기다려봐. 아, 이렇게 나갈 수 있구나. 아, 오케이. 아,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거였어. 자, 여기 있어. 어씨, 더러, 씨. 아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쪽으로 가서 아이디 쓰면 들어갈 수 있겠군. 아, 여기까지네요. 예, Follow the meaning. 아, 약간 좀 뭔가 기괴한데? 어, 오케이, 좋습니다. 어, 어, Follow the Meaning 데모 어, 재밌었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게 될 겁니다.